안녕하십니까? 우리 한국기술교육대학교 학생부 종합전형을 준비하시는 전국의 모든 수험생 여러분께 전형에 대한 자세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이천이십일 학년도 수시 전체 모집 인원 육백칠십육 명 중 학생부 종합전형은 삼백이십 명을 모집하게 되며 주요 전형인 창의인재 전형 백사십오 명, 지역인재 전형 구십이 명, 나머지 소수 인원 전형은 팔십삼 명을 모집하게 됩니다. 올해는 이천이십 학년도에서의 사회기업 통합특별과 사회배려자 특별 전형을 기회균형으로 통합하여 스물다섯 명을 선발하게 되며 특성화고 나우리 인재 전형이 폐지되고 특성화고 졸업자 전형 모집 인원이 소수 늘어났습니다. 전형 방법은 수능 최저학력 기준 미적용이며 일 단계에서는 서류평가 백 퍼센트 사 배수, 서류평가 자료로는 학교생활기록부, 자기소개서입니다. 따로 교사 추천서는 받지 않습니다. 이 단계는 일 단계 합격자에 한하여 일 단계 성적 육십 퍼센트와 면접 사십 퍼센트가 반영되며 면접 방법은 학생부 기반 확인 면접으로 진행됩니다. 그럼 일 단계 서류평가 평가 요소에 대해 알아보시겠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학생부 종합전형이라는 이름답게 내신만 좋다, 비교과 활동만 좋다가 아니죠. 학업 역량, 전공 적합성, 인성, 발전 가능성 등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모든 평가 요소들을 종합 정성적으로 평가하게 되는 것입니다. 즉, 어느 한 요소만 잘한다고 합격하는 것이 아닙니다. 수험생에게 주어진 학교 교육과정 및 교육과정 내에서 얼마만큼 자신의 꿈을 향해 주도적으로 활동했느냐가 핵심인 것이죠. 이 단계 면접 전형을 살펴보실까요? 면접 일자는 아직 미확정이므로 확정되면 추후 입시 홈페이지에 공지하겠습니다. 면접평가 방법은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일 단계 성적 육십 퍼센트 외 면접평가 사십 퍼센트가 반영됩니다. 면접평가 영역은 크게 전공적합성과 인성으로 구분되어 있으며 전공적합성 일 대일 십 분, 인성 일 대일 십 분, 즉 한 수험생당 총 이십 분의 면접시간으로 진행이 되며 학생부 기반 확인 면접으로 진행하게 됩니다. 면접평가의 준비는 수험생이 제공한 학교생활기록부에 기재되어 있는 내용들의 진위 여부를 파악하여 진정성을 확인하게 되므로 면접 전 자신의 학교생활기록부에 기재되어 있는 내용을 파악하고 숙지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자기소개서 작성 요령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기소개서는 일 번부터 삼 번은 대교협 공통문항이고 사 번은 대학별 자율 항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에서 삼 번이 지원자의 과거 경험이라면 사 번은 지원자의 미래 모습을 나타내게 되어 있죠. 일에서 삼 번 공통문항을 먼저 작성해 놓은 상태에서 사 번 문항을 전공에 맞추어 채워 넣는 경우도 있지만 그와는 반대로 작성할 것을 권장합니다. 그 이유는 입학사정관이 지원자의 과거 경험과 실적에 관심을 갖는 것은 미래의 발전 가능성을 읽어내기 위한 것입니다. 사 번 문항에 초점을 맞추어 나머지 문항을 작성해야 자기소개서의 전체 문항 내용들이 일관되게 연결되기 때문이죠. 자기소개서는 학교생활기록부에 대한 해설서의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이 학교생활기록부는 주로 결과를 중심으로 기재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입학사정관들은 자기소개서를 통하여 교과 및 비교과 활동이 지원자에게 어떠한 의미를 지녔는지, 참여 동기는 무엇인지, 그 과정은 어떠했는지, 배우고 느낀 점은 무엇인지를 구체적으로 확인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자기소개서는 현실적이고 구체적인 자신의 목소리를 담아내야지 다른 사람들의 자기소개서를 참고하거나 상투적인 문장, 예를 들어 격언이라든지 속담 등을 인용하면 자신의 목소리를 제대로 담아낼 수 없다는 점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내년에 한국기술교육대학교에서 보기를 기대합니다.